다 보이니까.
어, 우리나라 육십 년대 그랬지.
자, 다시 자루를 한 세 자루. 학생 명단 여기 이름이 있다. 어? 학생 명단에 여기 보면 이름 있는 거 아닙니까?
야, 보이지도 않아.
안 보여? 배씨, 배씨가 있나?
네? 배, 배승철.
어, 어, 어.
사진 찍어봐. 그리고 여러분. 그래서 보이지도 않아, 흐려.
배승철이라고 있어, 배승철. 음, 그러니까.
저기서 누가 오토바이 타고 와서 자나 보네.
네, 그렇죠. 자요. 맞아요. 캠핑. 여기는 이제 그 옛날에 그 학교 자- 있던 터. 예. 어, 복도가 이쪽에 있고 또 여기 교실 자리고. 예.
여기 학교 다녔던 사람은 지금 어디가 있을 거야?
예, 계셔요, 계셔.
어, 그래요?
어, 전에
우리 우리 작은 형수가 여기 여기 학교 다녔어.
어,
어.
이명순 선생 오셨을 때 거기에 또 회장이 계시더라고. 회장이 오셨더라고.
아, 연락들이 다 거기 되나 보다.
음.